이안이 지금 응가하지? 이안아, 지금 똥 싸지요?
근데,
할머니랑, 할머니랑 통화하다가 똥 싸.
근데 이유식 시작하면 변비가 오는 아가들도 있다던데 애들 되직한 게 들어오잖아.
음. 음.
근데 우리 이안이는 응가도 잘하고 아빠 닮았나 봐.
이안이 아빠 닮아서 변비는 뭐 경험해 본 적이 없어요.
아빠 닮았나 봐, 우리 이안이.
응?
나 잘 앉아있는다 이제.
다 쌌어?
아, 뭐 근데 오빠 의자에서 응가하면 부작용이 뭐냐면 <laughs> 등 뒤로 응가가 돼.
아, 그래? 응.
<laughs> 응가, 응가.
응가 다 했어? 아이고, 아이고.
아이 기분 좋아.
응가 다 했나 보다, 웃는 거 보니까.
우리 이안이 쾌변하고 있구나. 쾌변하고 있구나.